안녕하십니까. 21대 대선이 이제 종반으로 서서히 치닫고 있는 것 같습니다. 며칠 안 남았네요. 그동안에 이재명 후보의 독주체제 참 무시무시했습니다. 대통령 다 되었고 이 나라가 이재명의 나라가 된 지가 상당히 오래된 것 같습니다. 옛날에 스님이 말씀드렸다시피 떡 줄 사람보다 물어보지도 않고 김칫국만 많이 마셔. 김칫국 많이 마시면 배탈이 나서 죽어요. 너무 빨리 정상에 올랐다. 그걸 계속 유지를 해야 되는데 스님이 볼 때는 날이 갈수록 이게 뭐지? 왜 이렇지? 큰일 났네. 이런 소리가 탄성이 여러 군데서 지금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의 제목은 독재는 싫다. 독재는 싫어요. 공산당은 싫어요. 그렇습니다. 옛날에 그 초등학생 이운복인가요? 공산당은 싫어요. 독재는 싫다. 한 사람이 모든 권력을 쥐고 폈다 오므렸다. 이 국민을 어디 가서 어디다가 의지를 해야 될 것이. 억울해도 법에 의지할 수도 없어. 힘들어도 힘들다고 말할 수도 없어. 어디 가서 편히 앉아서 서로 이렇게 오손도손 얘기하고 싶어도 감시의 눈이 서슬퍼렇게 또 바라보고 있을 것이고, 조금 잘못하면 인민재판에 넘겨갖고 즉결심판에 넘겨서 처단을 하고, 이런 세상을 정말로 여러분들이 꿈꾸는 그런 세상일까요? 그거 아니죠. 그렇습니다. 빨리 먹은 밥에 체한다. 이미 대통령 돼버렸습니다. 이재명 후보가. 근데 그렇게 만만치는 않을 것 같네요. 자, 독재는 싫다. 공산주의는 싫어요. 김문수로 뭉치면 틀림없이 이길 것이다. 적을 알고 나를 알자. 지피지기 백전백승. 적을 알고 나를 알면은 반드시 이길 것이다. 한번 알아봅시다. 이재명 후보의 사주를 다시 한번.
이분이 이재명 후보가 어느 토크에 나가서 스님 잠깐 그 영상을 봤거든요. 정말로 그 사회자가 그 앵커가 아 이거 생일이 다 그 생년월일이 궁금하다 하는데 실제 생년월일이 언제입니까? 얘기 좀 해보세요 그랬더니 63년 음력으로 10월 23일 시는 서너시라고 얘기하더라고요. 서너시. 뭐 3시, 4시를 딱 불러서 얘기한 게 아니라 서너 시쯤 됐다고 얘기를 들었다. 시가 미시예요. 미시가 3시 반이 넘으면 신시인데 신시는 안 맞는 것이 왜 신시가 안 맞냐? 여기 지금 계묘, 갑자, 을유, 계미가 이거 미시로 본 건데 신시가 되면 어쩝니까? 신시가 되면 금이 이 목보다 을목일주보다 더 강해요. 그러니까 이제 물이 필요한 거예요. 관살용인. 사리왕에서 일주가 쇠약하니까 반드시 도와줘야 된다. 뭘로? 인수로, 물로. 그러면 물로 도와주면 어렸을 때 16세까지 전부 다 물이 들어왔거든. 그러니까 그거 다 거짓말에 가난한 것도 거짓말, 뭐 소년공으로 가갖고 뭐 가서 거기서 또 불편한 일도 생겨, 뭐 손을 다쳤다나 어쨌다나 그런 것도 생겨. 또 뭡니까? 학교를 배울 수가 없어서 또 중단을 해. 그래갖고 검정고시 막, 그게 안 맞아. 신시로 오면 안 맞다. 그래서 이제 미시로 보는 게 맞다. 어느 그 사주 분석하신 분들이 다 미시로 보더라고요. 스님도 미시로 봐요. 왜 미시로 보는 또 이유가 있어요. 자, 을목이, 자월의 을목이 묘목에다 뿌리를 두고 월상에 갑목 한 점이 있어요. 약하죠. 뭔데 연주회가 있기 때문에 약합니다. 어? 그러면 이 사주가 자월에 계수가 투출해갖고 수생목을 해주니까 인수가 강해서 강하다. 강한 사주가 됐어요. 비겁은 약하지만 인수로 인해서 강해졌어. 일단은 사주는 어찌됐든 강하면 무조건 관살이 용신이에요. 그 금이 용신이요. 근데 금이 일주를 갖다가 강해진 나무를 갖다가 썰어주는 게 아니라 억제를 시켜주는 게 아니라 물을 도와주고 있다는 게. 살인상생이 돼 있다고. 살인상생이 되어서 인수가 강해지니까 다시 수생목으로 하니까 이것도 역시나 나를 강하게 만드는데 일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 사주 자체가 아주 묘하게 돼 있어요. 자묘형살에 부부 이별살에 자유파 깨지는 살에 자미 육해 원진에 아주 복잡합니다. 원진 육해에 복잡해.
자, 이제 이런 이제 살로 보면 그렇고, 일단은 그래서 신시는 아니고, 신시 같으면 물이 용신이 되는데, 물이 용신이 둘, 셋, 넷, 다섯, 16세까지 전부 다 물이면 공부도 잘했고 원만한 가정에 태어나서 아무 스스럼 없이 성장을 했을 그런 운이다, 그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시는 안 맞다. 결국은 물이 병이다, 그런 얘기. 토가 용신일 때 물은 병이다. 토가 뭐예요? 재입니다. 재가 편재다. 자, 그러면 용신은 토예요. 용신이 토예요. 화는 희신이고, 그런데 자월에 미중 정화가 희신이기 때문에 희신 조후예요. 플러스 조후, 플러스 조후 있습니다. 여기 플러스 알파예요. 자, 그러면 토가 필요한 사주에 나무는 목국토니까 기신이 될 거고, 수는 수생목, 목국토, 수국화니까 구신이 될 거고. 그 금은 약신이라는 거예요. 천간에 있던 금은 갑목을 갖다 억제를 해주고 또 묘목도 억제를 해주니까 좋다. 지지의 금은 어쩌냐? 지지의 금은 아주 좋다고 볼 수는 없어요. 왜? 지지의 금이요? 금생수 수생목. 물도 덮고 나무도 썰고 그래요. 그러니까 보통 운으로 보는 거예요. 거기다가 미토가 일단은 금이 들어오면 설기가 돼요. 그러면 토에 금은 노강 병사궁이 된다고. 신금은 병궁, 유금은 사궁. 그러니까 용신이 약해지면서 병을 제거를 하기 때문에 그냥 보통 운으로 보는 거예요. 똔똔이로 본다, 이런 얘기입니다. 결국은 화토운은 좋고 수목운은 안 좋고, 천간의 금은 좋고 지지의 금은 평상운이고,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그러면 예를 들어서 물이 병인데 물이 들어왔어요. 이 물이 들어오면 이동변동, 문서 건강 불길하고 이동변동이 따르면서 이런 운에 자칫 잘못하면 아버지하고 인연이, 토가 아버지니까 아버지하고 인연이 상당히 소원해지는 그런 운이다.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둘, 셋, 넷, 다섯, 여섯, 16세까지, 요즘 같으면 초등학교 3학년까지, 중학교 3학년까지 예를 들어서 굉장히 어려웠어. 자, 이제 술토가 들어왔네요. 이게 이제 신정무잖아요.
화토금 다 잘 들어왔네요. 그러니까 78년도에 중학교 검정고시, 80년도 병신년에 고등학교 검정고시, 81년 신유년에 시험을 보고 학력고사 봐갖고 중대법대를 들어갔어. 그 다음에 임술에 그래 82학번이요. 82학번. 그래가지고 86년도에 병인년에 여기 뭐 사시 합격을 해요. 맞죠? 응. 이렇게 돼 있어요. 사시 합격. 그래갖고 이제 사법연수원 들어가서 연수받고 검사 15, 뭐 안동지청인가 갔다가 다시 이제 변호사로 활동을 해. 민변에서 뭐 또 뭐 시민단체에서 활동을 하다가 언제? 2006년도에 나는 그래서 애초에 이 사주가 맞지 않지 않냐. 지금도 뭐 100% 인정은 안 합니다만은. 자, 2006년도 봅시다. 이제 병술년이라고, 하도 많이 풀어갖고, 2006년도 하면 지금 2025년이니까 19년 전이에요. 63에서 19, 44살 때 신금대운이요. 자, 신금대운. 44살, 기토대운. 기토대운. 토가 용신이고 화가 해신인데, 그 전에가 을유년인데, 그런데 이때 성남시장을 출마를 해갖고 낙선을 했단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좋은 운에 대운과 일년운이 모였는데 낙선이 됐어. 그래서 이게 뭐지? 그래서 이게 맞지 않다. 그래서 64년 12월 22일 차라리 술시나 미시가 맞을 것이다. 그렇게 봤던 거예요. 그런데 일단은 이렇게 보면 또 이렇게도 쭉 지금 이 미토운에 2000 낙선하고 또 2008년도에 기토대운에 무자년에 총선에 출마하고 이것도 토토인데 낙선이 됐어. 그러니까 2010년도에 대단하구만. 병인년에 지금 2015년 전 63에서 15, 48세요. 48 미토운이 들어왔다. 미토. 어? 여기서 이 얘기는 토. 미토운이 들어왔어. 그 다음에 뭐예요? 그 다음에 병인년이요. 여기 갑경충. 그러니까 이런 운에 이제 성남시장이 당선이 된 거예요.
그렇습니다. 뭐 이제 스토리는 다 아시니까. 자, 그럼 이제 오늘 어떤 얘기를 하려고 스님이 이 영상을 또 제작을 했냐. 현재 운을 좀 보자고요. 61 대운에 대운이 정화 대운이에요. 자, 정화, 화는 좋죠. 희신, 화생토, 토극수, 화극금. 화가 좋습니다. 자, 화가 좋으면 이거 어디로 떠 있어? 천간으로 떠 있습니다. 지지로 오화로 떠 있으면, 지지의 오화로 떠 있으면, 스님 인정을 하겠어요. 아, 김문수 후보가 조금 어려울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겠는데 천간으로 떴다고요. 김문수 후보는 지지로 떴어요. 천간과 지지가 3분의 1이라고. 이쪽으로 떴으면 이 오화 대운 같으면 이번에 이 선거는 상당히 어려울 것이다. 그래 천간으로 떴어. 정화가 떴어. 이것은 기로는 맞아요. 좋은 운은 맞아. 그래, 좋은 운과 나쁜 운은 50대 50으로 보면 이 자체는 지금 55% 정도나 예를 들어서 좋은 운으로 봐요. 55% 정도. 지금 이 상황을. 그럼 50%로 갖다가 예를 들어서 본다고 하면은 이것은 안 맞지. 55%라는 거죠. 결국은 밑으로 왔을 때를 100%라고 보면 위로 보면 33%죠. 좋은 운이라고 봤을 때. 밑으로 온 오화는 100이라고 보면 위로 3분의 1밖에 안 게 33% 플러스. 자, 뭐야 이제. 대운, 연운이 을사년이, 을목이요. 을목이 뭐 줬어요? 토가 용신인데 목이 들어오면 목국토 그럴 거 아니야. 이거 안 좋다. 이거 마이너스 점수예요. 마이너스 점수. 그 다음에 신사월이 지금 이거 버티고 있네요. 자, 이게 이제 27일이 되면 임오로 바뀌어요. 임수로 바뀌어요. 임수 바뀌면 그 수가 병인데 수생만 목국토 그럴 거 아니에요. 수국화. 그럼 결국은 이건 안 좋아. 자, 선거 날짜 계묘일이에요. 자, 또 수목이네요. 봐보세요. 결국은 정화 한 점만 쓸만해. 그것도 33%로. 김문수 후보 70%가 넘어가요. 그건 80% 가까이 돼요. 운 자체가 지금. 김문수 후보는. 비교가 안 돼. 게임이 안 된다는 얘기요. 그래서 스님 생각할 때, 그리고 스님 경험이 있어요. 언제? 20대 대선. 윤석열 후보하고 이재명 후보하고 그때 경쟁을 했을 때, 윤석열 후보가 틀림없이 대통령에 당선이 될 것이다 라고 얘기한 것은 그때 당시에 이제 64년 12월 22일 봤는데 천간으로 다 떴더라고. 좋은 운 다 맞아요. 임수가 수가 용신으로 그때 본 것인데 임수가 대운에서 떴고 1년운에서 임인년에 임수가 떴어. 천간에 떴기 때문에. 그리고 윤석열 후보는 그때 당시 지지로 오화가 떴다고. 지금 반대가 돼 있어요. 근데 그때 당시에 2022년도 윤석열 전 대통령의 그 운하고 지금 김문수 후보의 운하고 거의 비슷해요. 거의 지주로 떴어. 대운이. 아주 좋은 운이. 약운이 떴다고. 그렇기 때문에 그때하고 비교를 해보면 비록 0.73%지만 이번에는 아마 더 나올 거예요. 이 운을 보면 그때 당시 윤석열 후보 전 대통령의 운보다 지금 김문수 후보가 더 상회를 하고 있고 더 짱짱하거든요. 더 높아요. 그 여기는 사실은 대운 하나 이거 천간에 33% 최소한 대통령 정도 되려면요 75%에서 80%가 돼야 돼요. 그래야 당선이 되는 확률이 거의 있다고 보죠. 여기는 지금 정화 하나 33.3% 거의 다 마이너스만 다 있어. 아주 이거 대선날이 개매요. 이게 수목이잖아요. 이게 수목. 응? 거기다가 지금 27일부터 가면 또 물이 또 들어와요. 물이 병인데 물과 나무가 또 들어와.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안 된다는 얘기요. 한마디로 이 얘기해서. 그래서 안 된다고 자꾸 스님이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장 중요한 게 지금 뭐냐. 응? 영상을 통해서 말씀을 많이 드렸지만 저 해외 미국에 가 있는 홍준표 저 양반 입만 다물고 있으면 돼요. 안 도와줘도 상관없어. 저 양반 안 도와줘도 어차피 그 표가 솔직히 말해서 뭐 이재명 후보한테로 가겠습니까? 안 도와줘도, 응? 설사 안 찍는다 손 치더라도 꾸정거리지만 않으면 돼. 꾸정거리지만 않으면. 이 지금 그 정말, 응? 열심히, 응? 참 발바닥에 땀 마를 시간이 없을 정도로, 응? 피를 말리면서, 응? 온 몸으로 지금 부딪히고 있는 이 김문수 후보를 생각한다면 또 김문수 후보가 아니더라도 독재가 싫고 공산당이 싫다. 여기에 정말 동참을 할 수 있는 그런 마음의 여유가 있다면 꼭 담은 게 좋아요. 한동훈 후보도, 아니 한동훈 전 대표도 그런 식으로 선거운동을 할 바에는 안 한 거에 차라리 나아요. 그냥 뒤로 빠져본 게 나아서. 응? 가갖고 그냥 팬덤들 끌고 가갖고 그냥 한동훈, 한동훈 그러면 여 대선 후보 김문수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아니, 나 이해가 안 가는 게 배웠다는 양반이, 그것도 서울대 법대를 나온 양반이죠. 보통 머리 갖고 법대 갑니까? 서울대 의대, 서울대 법대 보통 머리 갖고 가냐고. 우리는 머리를 100개를 못 해놔도 안 될 거예요. 그렇게 머리가 잘 돌아가는 사람이 어떻게 이 상황 파악을 그렇게도 못할까? 어? 아니, 김문수 후보 선거 유세 도와준다고 간 사람이 무슨 한동훈이야, 한동훈. 김문수 다 알고 도와주려면 그렇게 도와줘야지. 다 알고. 여러분 지금 한동훈이 아닙니다. 한동훈은 나중에 지금은 김문수요. 오로지 우리는 김문수 한 사람을 구심점으로 해서 이번 선거 이겨야 되기 때문에 지금부터 절대로 한동훈 소리 얘기하지 마세요. 한동훈 그럼 나는 갈라니까. 이런 정도로 좀 단속을 해놓고, 그리고 유세 떠나기 전에 어찌 됐든 간에 나는 오늘부터 이 나라 민주주의를 수호하기 위해서 뭐 굳이 뭐 김문수라고 얘기 안 해도 돼. 민주주의를 수호하기 위해서 나는 정말 이번에 김문수 후보를 적극 지지하기로 그 유세에 아주 철저한 어떤 선거운동을 하기 위해서 지금부터 출발을 합니다. 이렇게 해서 가고 거기 가서도 한마디, 오늘은 한동훈이 아닙니다. 김문수로 똘똘 뭉쳐야 됩니다. 이렇게 한다고 하면 그렇게 시너지가 날 거 아니에요. 야, 한동훈 이제 젊은 친구 자, 다시 봐야 되겠네. 참 의리 있네. 그런데 저런 사람이 어쩌다가 응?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그 형 같은 윤석열이 갖다가 그냥 응? 그렇게 탄핵한데 앞장을 섰을까? 이런 정도로 조금 후원을 하고 지지를 하고 응? 했더라면 앞으로 그 양반이, 그러니까 이런 것이 어딘가라니까. 그렇게 해놓으면 그게 공짜가 세상에 어디 있습니까? 나중에 자기는 정치 안 할 겁니까? 이왕에 정치에 발탁되면 어차피 저 사람도 지금 대통령 한번 꿈을 꾸고 있는 사람이잖아. 근데 그런 식으로 해갖고 대통령 안 돼. 그 소인배 정치를 하면 안 돼. 응? 도와주려면 그냥 누구 말 따라 벗고 도와줘야지. 벗고. 싹 벗고. 응. 이 몸뚱이로 도와줘야지. 기왕 도우려고 하면 안 도우려면 차라리 뒤로 빠져버리고. 한덕수 스님이 몇 번을 얘기를 했습니까? 응? 권한대행 출마하지 말고 지금 때가 어느 때냐. 저 응? 관세폭탄 저거 통상 협약이나 잘하고 선거 좀 안전하게 잘 치르고 현안 문제 이런 거 저런 거 좀 저거 하고 제발 제발 그렇게 해라. 뭐더러 나오냐. 나이 77살이나 먹어갖고 어?
결국은 지금 한덕수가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사람이 그렇잖아. 한덕수가 지금까지 한 50년 이상을 갖다가 그 행정을 봐오면서 뭐 여러 정부를 거치면서 거기도 또 국무총리를 두 번이나 했잖아요. 그런 거에 지금 뭔 소양이 있냐고. 사람들이 생각할 때 아, 한덕수 참 웃기는 인간이구만. 저 정도밖에 안 되었어. 저런 놈들이 세상에 사니까 이 나라가 보수가 응? 발전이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할 거 아니야. 더러운 소리 혼자 다 묻고 유종의미를 거두지 못하잖아. 결국은 정치하다가 감옥 간 놈하고 똑같아. 그런 신세가 돼버렸잖아요. 그러니까 이번에 가서 사정하니까 아, 나는 그냥 초야에 묻혀 살래. 묻혀 살라고. 거기서 절대로 이쪽으로 해다 이 정치 대한민국 어떤 정치계에 응? 입 뻥긋하지 마시라고. 저런 소인배들이 많기 때문에 배가 바다로 안 가고 산으로 가는 거예요. 보수가 이번만, 스님은 다음은 부탁하고 싶지 않아요. 이번 한 번만이라도 보수가 좀 똘똘 뭉쳐주면 어쩌냐. 똘똘 뭉치면 이깁니다. 김문수로만 뭉쳐주면 이 선거 이깁니다. 스님은 자신합니다. 그러니까 서로 불편한 거 있고 속상한 부분도 있어. 억울한 부분도 있고 창피하기도 하고 그렇지만 다 놓고 이제는 마지막이다 생각하고 이 김문수 후보 대한민국 21대 대통령으로 만드는데 온통 보수가 일어나야 한다. 보수가 깨어나야 한다. 스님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네요. 보수가 이번에 똘똘 뭉쳐만 준다면 이번 대선은 김문수의 승리로 끝날 것이다 라고 스님은 힘주어 말을 하고 싶네요. 네. 이만 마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좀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